장미영은 35년 차 간호사 생활을 마치고 퇴직했다. 병원에서 일하는 게 아들 키우는 것보다 쉬웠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 아니, 정확히는 아들이 아니라 며느리 때문이었다. 퇴직하고 나서 장미영은 요리 블로그에 전념했다. 미영이네 부엌이란 이름의 블로그는 하루 방문자만 5만이 넘었다. 댓글마다 이모님 덕분에 시어머님께 칭찬받았어요. 이모님 레시피는 실패가 없어요라는 글이 가득했다. 며느리 소율은 대기업 마케팅 팀장이었다. 어려서부터 가정부가 있는 집에서 자란 금수저 딸이었다. 결혼 전까지 한 번도 부엌일을 해본 적이 없다고 했다. 시집 와서 고생하겠다 싶어 이것저것 가르쳐 주려 했지만 소율은 요리는 자기 취향이 아니라며 매번 웃어넘겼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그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매주 목요일이면 장미영은 새벽 시장으로 나갔다. 가장 싱싱한 식재료를 골라 반찬을 만들었다. 아들 준서가 좋아하는 묵은지, 김치찌개, 장조림, 멸치볶음까지. 하루 종일 부엌에 서서 일주일치 반찬을 준비했다. 그런데 요즘은 며느리가 반찬을 거절하기 시작했다. 밀키트가 대세라면서 한 세트에 3만 원짜리 패키지를 자랑했다. 미슐랭 셰프의 특별 레시피라고 했다. 시어머니도 이제 연세가 있으니 쉬시라는 투였다. 아들 준서는 이런 소율의 태도를 모른 척했다. 엄마, 소율이가 나름 신경 쓰는 거예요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어릴 적 엄마표 도시락을 자랑스레 들고 다니던 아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추석 때부터 분위기가 달라졌다. 소율은 명절 음식을 하지 말라고 했다. 고급 한정식을 예약해뒀다고 했다. 장모님 권유로 미슐랭 레스토랑을 잡았단다. 장미영이 며칠 전부터 준비한 음식들은 쓸모가 없어졌다. 한 달 뒤 소율의 부모님이 온다고 연락이 왔다. 김치찌개를 해달라는 부탁이었다. 평소엔 밀키트를 자랑하더니 이번엔 시어머니 손맛이 필요했나 보다. 장미영은 새벽부터 장을 봤다. 제일 비싼 꽃게를 사고 한우 장조림도 했다. 이틀 내내 부엌을 지켰다. 소율은 장미영의 음식을 자기 공으로 돌렸다. 부모님 앞에서 요리를 배우고 있다며 슬그머니 가로챘다.
장미영의 이름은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다. 시누이가 며느리 솜씨가 늘었다고 하자 쑥스러운 척 웃기만 했다. 명절이면 늘 이랬다. 소율은 빈 장바구니를 들고 와서는 반찬을 싹쓸이했다. 이거 며칠은 버틸 수 있겠네요 하며 웃었다. 장미영의 반찬 덕에 외식비를 아낀다고 자랑스레 말하기까지 했다. 장미영의 블로그엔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다. 요리책을 내자고 했다. 강의 의뢰도 들어왔다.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인정해주는데 정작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정성을 모르는 척했다. 블로그엔 매일 새로운 레시피를 올렸다. 정성 들인 만큼 맛이 난다는 글이었다. 댓글은 하루에도 수백 개가 달렸다. 하지만 며느리는 블로그 구독도 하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무슨 일을 하는지 관심도 없었다. 장미영은 서서히 지쳐갔다. 은퇴하고 나서 더 바빠진 것 같았다. 아들과 며느리를 위한 요리에 시간을 쏟았지만 그들은 당연하게 여겼다. 장미영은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다. 장미영의 60번째 생일이 다가왔다. 소율은 호텔 연회장을 예약했다고 알려왔다. 장미영의 의견은 묻지도 않았다. 친구들과 조촐하게 보내려던 계획은 물거품이 됐다. 소율이 일하는 회사가 행사를 후원한단다. 초대장에는 소율의 회사 로고가 크게 박혔다. 하객 명단도 소율 마음대로였다. IT 업계 사람들, 마케터들, 인플루언서까지. 장미영의 친구들은 뒷자리로 밀려났다. 연회장은 특급 호텔 최상층이었다. 입구의 현수막도 테이블 장식도 화려했다. 모두 소율이 골랐다. 장미영은 이런 걸 원하지 않았다. 평생 요리하며 살아온 사람의 생일상인데 호텔 뷔페로 때우자는 게 며느리의 효심이란다. 소율은 내내 자기 지인들과 어울렸다. 장미영을 챙기는 둥 마는 둥, 인맥 자랑에만 바빴다. 500억 기업의 마케터를 알고 지낸다며 하객들이 즐거워했다. 정작 생일의 주인공은 무대 위에서 잊혀졌다. 축하 영상도 황당했다. 장미영의 인생이 아닌 소율이 시댁에 들어와 효도한 기록 같았다. 영상 말미에는 회사 광고까지 들어갔다. 소율의 SNS에는 효녀 며느리 인증샷이 도배됐다. 생일이 끝나고 며칠 뒤 장미영은 블로그 운영 수익을 꺼냈다. 손주 영어 유치원이라도 보내라고 했다.
이제 월 수익이 제법 됐다. 그런데 소율은 단칼에 거절했다. 시어머니가 교육비까지 신경 쓸 필요 없다는 투였다. 이튿날부터 소율의 오만함은 더 심해졌다. 시어머니 생일을 호텔에서 치러줬다는 걸 입에 달고 다녔다. 명절 음식은 여전히 장미영이 했지만 SNS에는 자기가 한 것처럼 올렸다. 정성은 가로채고 자랑은 혼자 다 했다. 장미영의 분노는 끓어올랐다. 소율은 돈 자랑할 줄만 알았다. 매일 아침 일찍 장을 보고 하루 종일 부엌에 서서 반찬을 하는 시어머니의 정성은 안중에도 없었다. 준서도 달라졌다. 예전엔 엄마 반찬을 자랑스러워했는데 이젠 아내 편만 들었다. 요즘은 다들 이렇게 산다면서 비싼 밀키트를 자랑했다. 장미영의 마음은 조금씩 식어갔다. 블로그엔 매일 감사 인사가 넘쳤다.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마워했다. 요리책 출판 제의도 들어왔다. 방송국에서 연락이 오기도 했다. 하지만 정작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블로그가 유명한 줄도 몰랐다. 어느 날 소율이 또 연락해왔다. 이번엔 회사 중역들을 집으로 초대한다고 했다. 장미영에게 음식을 해달라는 부탁이었다. 늘 그렇듯 시어머니의 솜씨는 필요하지만 인정은 하지 않으려 했다. 장미영은 이번만은 거절했다. 소율은 놀란 듯했다. 시어머니가 거절하는 건 처음이었다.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는지 둘러대기 시작했다. 피곤하시죠? 연세도 있으신데 하는 말들이 오히려 가슴을 찔렀다. 분노는 서서히 다른 감정으로 바뀌었다. 이제는 체념이었다. 장미영은 더는 반찬을 보내지 않았다. 명절에도 며느리가 알아서 하라고 했다. 아들이 서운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지만 상관없었다. 결정적인 사건은 얼마 뒤에 일어났다. 정월 대보름을 사흘 앞두고 장미영은 손가락을 대었다. 두부조림을 하다가 기름이 튄 것이다. 꽤 깊게 데었지만 병원에서 35년을 일했으니 이 정도는 대수롭지 않았다. 문제는 그날 이후 벌어진 일이었다. 소율이 전화를 걸어왔다. 장미영의 생일상을 차리겠다고 했다. 평소라면 고마웠을 일이다. 하지만 며느리가 준비한다는 건 생일상이 아니었다.
셰프의 집밥 구독권이었다. 3개월짜리 프리미엄 상품이란다. 한 달에 한 번씩 유명 셰프가 만든 특별식이 배달된다고 했다. 데었던 손가락이 다시 욱신거렸다. 시어머니 생신상을 배달음식으로 때우겠다는 며느리의 말이 더 아팠다. 소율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구독권을 보내놓고는 아예 연락도 하지 않았다. 생일 전날까지도 잠잠했다. 아들 준서마저 카톡 한 줄로 끝냈다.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장미영은 아침부터 혼자 미역국을 끓였다. 국물 간을 보는데 눈물이 떨어졌다. 예전에는 며느리에게 미역국 끓이는 법을 가르쳐 주려 했었다. 하지만 소율은 그때마다 바쁘다며 피했다. 점심때쯤 택배가 왔다. 셰프의 집밥 포장박스였다. 그날의 메뉴는 전복 미역국이었다. 포장지에는 스타 셰프의 얼굴이 크게 박혀 있었다. 300지짜리 냉동 전복 미역국, 가격은 89,000원. 장미영은 박스를 냉장고에 넣어두었다. 자신이 끓인 미역국이 식어갔다. 소율은 전화도 없었다. 오후가 되어서야 카톡이 왔다. 어머님, 저 셰프 음식 도착했나요? 진짜 맛있다고 해서 특별히 골랐어요. 맛있게 드세요. 장미영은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부엌 창밖으로 늦겨울의 햇살이 들어왔다. 창가에 놓인 화분의 봄나물이 햇살을 받아 파릇했다. 장미영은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얼마나 허망한 기대를 품고 있었는지를. 블로그를 열었다. 오늘도 댓글이 수백 개였다. 어떤 며느리는 시어머니 생신상을 직접 차렸다며 사진을 올렸다. 장미영의 레시피대로 만든 음식들이었다. 정성이 가득한 사진이었다. 장미영은 그동안 써놓았던 레시피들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갔다. 묵은지 김치찌개, 간장게장, 더덕구이, 소고기 장조림. 모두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 만들었던 것들이다. 매주 새벽 시장에서 장을 봤다. 좋은 재료를 고르느라 눈이 빠지게 기웃거렸다. 손도 많이 탔다. 더덕은 손톱이 닳도록 껍질을 벗겼다. 김치는 절이고 양념하느라 이틀은 걸렸다. 장조림은 육수만 하루 종일 고았다. 그 정성을 며느리는 한 번도 알지 못했다.
장미영은 냉장고 문을 열었다. 며느리가 보낸 전복 미역국이 있었다. 옆에는 자신이 아침에 끓인 미역국도 있었다. 둘 다 꺼내 싱크대에 놓았다. 먼저 며느리가 보낸 미역국을 데웠다. 포장지에는 어머니의 맛을 재현했습니다 라는 문구가 쓰여 있었다. 한술 뜨자 가슴이 답답했다. 냉동실에서 녹인 전복은 질겼고 미역은 너무 잘게 부서져 있었다. 어머니의 맛은커녕 대충 만든 단체식 같았다. 자신이 끓인 미역국도 식어 있었다. 다시 불을 켜고 데웠다. 육수가 끓어오르자 구수한 냄새가 올라왔다. 처음 시집와서 시어머니께 배운 그대로였다. 미역은 그날 아침 우려낸 것이었다. 바다 냄새가 아직도 선명했다. 장미영은 며느리가 보낸 포장용기를 쓰레기통에 버렸다. 포장지에 그려진 스타 셰프의 얼굴이 구겨졌다. 장미영은 블로그에 접속했다. 오늘 하루 조회수가 10만이 넘어 있었다. 글을 쓰기 시작했다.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 합니다. 장미영은 자판을 두드렸다. 시어머니에게 배운 미역국 이야기. 35년간 아들 도시락을 싸며 깨달은 음식의 의미, 정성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글이었다. 글이 올라가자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울었다고 했고 누군가는 어머니가 생각난다고 했다. 장미영은 이제 알 것 같았다. 자신의 정성을 알아주지 않는 며느리에게 계속 정성을 쏟는 게 잘못이었다는 걸. 바로 그때 준서에게서 전화가 왔다. 장미영은 받지 않았다. 곧이어 소율에게서도 전화가 왔다. 역시 무시했다. 카톡이 연달아 왔다. 어머님, 저희가 찾아뵐까요? 엄마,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했네요. 하지만 이미 늦었다. 장미영은 창가의 봄나무를 바라보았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다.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의 정성을 알아주는데 며느리는 89,000원짜리 냉동식품으로 때우려 했다. 장미영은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다. 이제 반찬 해줄 일 없을 거다. 너희 좋아하는 밀키트로 먹어라. 장미영의 블로그는 한 달 만에 방송에 나왔다. 미영이네 부엌이 화제가 된 건 그녀가 올린 마지막 글 때문이었다. 냉동 전복 미역국과 시어머니의 정성을 비교한 그 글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댓글만 10만 개가 넘었다. 인터넷 커뮤니티마다 공유되었고 기사도 여러 개가 났다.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다. 한 유명 예능 프로그램이었다.
PD는 장미영의 이야기에 눈물을 흘렸다고 했다. 세상에는 이런 시어머니도 있는데 자신의 며느리는 그걸 몰랐다고. 하지만 장미영은 고사했다. 자신의 이야기는 방송용이 아니라고 했다. 아들 내외는 매일 문자를 보냈다. 처음엔 사과였다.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나중엔 제발 한 번만 만나달라고 애원했다. 전화도 수십 통씩 걸었다. 집 앞까지 찾아와서 벨을 누르고 서성였다. 하지만 장미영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대신 요리 강의를 시작했다. 처음엔 동네 문화센터였다. 수강생이 늘어나자 곧 더 큰 요리 학원으로 자리를 옮겼다. 수업이 시작되기도 전에 대기자 명단이 가득 찼다. 소율은 강의장 앞까지 3번이나 왔다가 돌아갔다. 수강생 명단에도 이름을 올렸지만 장미영이 거절했다. 소율은 가명으로도 신청해봤다. 하지만 장미영은 알아챘다. 며느리에겐 이제 가르칠 게 없다고 했다. 아들 준서는 매주 어머니의 블로그를 들여다보았다. 새로 올라오는 요리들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었다. 비빔밥, 닭볶음탕, 된장찌개. 모두 자신이 좋아하던 음식이었지만 이젠 다른 누군가를 위한 레시피였다. 첫 서리가 내리던 날, 장미영의 요리 교실엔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다. 스타 셰프였다. 그가 만든 전복 미역국을 비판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 비싼 양복을 입었지만 목소리는 떨렸다. 그는 장미영 앞에 고개를 숙였다. 어머님의 요리를 배우고 싶습니다. 제 요리엔 뭔가가 부족했어요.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게 정성이란 걸. 이 장면은 곧 뉴스가 됐다. 유명 셰프가 시어머니에게 요리를 배운다는 기사가 대서특필됐다. 그때부터 장미영의 제자가 늘어났다. 호텔 주방장들이 찾아왔다. 대기업 구내식당 조리장도 왔다. 유명 레스토랑 오너 셰프도 왔다. 모두 장미영의 정성을 배우고 싶어 했다. 냉동식품으로는 절대 낼 수 없는 그 맛을. 셰프의 집밥은 결국 문을 닫았다. 대신 미영이네 부엌이 프랜차이즈가 됐다. 전국 곳곳에 분점이 생겼다. 수강생들은 처음엔 화려한 요리를 기대했다. 하지만 장미영이 가르친 건 기본기였다. 된장을 고르는 법부터 무를 썰 때 칼 쥐는 법까지. 재료를 고르고 다듬는 시간이 조리 시간보다 길었다. 하지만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다.
어느 날 또다시 낯선 수강생이 찾아왔다. 소율의 어머니였다. 화장기 없는 얼굴로 앉아있다가 딸의 이야기를 꺼냈다. 소율이 매일 밤 울더란다. 시어머니 미역국 생각에 잠도 못 자고 끙끙 앓는다고 했다. 취직 이래 처음으로 병가도 냈단다. 장미영은 묵묵히 그날의 수업을 이어갔다. 된장찌개 끓이는 법이었다. 냄비에 물 붓는 것부터 된장 풀어넣는 법까지 아무 말 없이 시범을 보였다. 마지막 간을 볼 때 소율 어머니가 울음을 터뜨렸다. 이제 알겠어요. 우리 딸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제가 잘못 키웠나 봐요. 음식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만 가르쳤으니. 소율은 IT 회사를 그만뒀다. 밀키트도 버렸다. 매일 아침 남편 도시락을 쌌다. 장을 보러 다녔다. 처음엔 회사 동료들이 비웃었다. 500억 기업의 마케터가 장갑 끼고 김치를 버무린다고. 요리 학원도 다녔다. 손도 많이 다쳤다. 하지만 소율은 멈추지 않았다. 어느 봄날 장미영은 시장에서 며느리를 마주쳤다. 새벽 5시였다. 소율의 장바구니엔 미역이 가득했다. 며느리의 얼굴은 부었다. 손은 거칠어져 있었다. 여기저기 칼자국도 있었다. 장미영은 그제야 며느리의 눈을 마주보았다. 어머님, 이제야 알겠어요. 정성이 뭔지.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도 알겠어요. 밤이 깊어갈 무렵 준서가 찾아왔다. 아내가 끓인 미역국을 들고서. 서툴고 맛없었지만 장미영은 처음으로 며느리의 음식을 끝까지 비웠다. 소금은 과했고 미역은 질겼다. 하지만 그 맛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장미영의 요리교실은 이제 전국구가 됐다. 더는 며느리들을 가르치지 않는다. 대신 요리사들을 키운다. 정성의 의미를 아는 이들을 기른다. 장미영은 요리책도 냈다. 베스트셀러가 됐다. 강연 요청도 쏟아졌다. 소율은 이제 다른 회사에서 일한다. 케이터링 회사다. 시어머니에게 배운 정성으로 사업을 시작했단다. 대기업 연회장 음식을 도맡아 하던 업체들이 하나둘 문을 닫았다. 대신 정성 가득한 상차림을 내세운 소율의 회사가 그 자리를 채웠다. 블로그 마지막 글 아래엔 아직도 댓글이 달린다. 어떤 며느리는 시어머니께 사과했다고 한다. 어떤 아들은 어머니 밥이 그리워 울었다고. 삭막했던 가정이 음식으로 화목해졌다는 이야기도 있다. 장미영은 이제 안다. 정성은 순환한다는 걸.
받은 만큼 언젠가는 돌려준다는 걸. 봄이 왔다. 장미영의 창가에 봄나물이 자란다. 이젠 며느리와 함께 심은 것들이다. 세상의 모든 며느리가 자신처럼 변하긴 힘들 거라고 소율이 말했다. 하지만 한 명씩이라도 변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장미영은 생각한다.